오늘도 우리는 가장 중요한 고백을 이 새벽에 드립니다. 하늘 보좌를 움직이며 흑암을 무너뜨리는 사실적인 고백일 줄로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각인과 우리의 뿌리와 우리의 체질을 바꾸는 가장 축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계속 지금 어, 스데반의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설교가 깁니다. 아, 벌써 지금 목요일인데 아직도 이제 모세오경의 모세 팔십 세부터 시작해서 출애굽 그리고 광야 사십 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어, 그냥 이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쭉 역사해서 어, 성전을 만드시고 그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셨는데 그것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부했고 또 그 언약의 성취자이신 예수님을 너희들은 못 박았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쭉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모세 팔십 세부터 시작한 얘기를 한번 칠 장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원래 사십사 절까지 봐야 되는데 어, 오늘은 삼십팔 절까지 보고 내일 가서 이제 어, 모세오경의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삼십, 삼십일, 삼십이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의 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자, 이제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언제부터요? 사십 세에 모세가 광야로 쫓겨나서, 어, 바로, 어, 십보라라는 이드로의 딸과 결혼을 하여 두 아들을 낳는, 낳고 살았던 삶이 사십 년이 지난 겁니다. 벌써 이제 모세의 나이가 팔십 세가 되었습니다. 이제 인생의 뒤안길에 섰다라고 할 수 있고 뭔가 자기가 꿈꾸었던 자기식의 하나님의 일을 이제 끝내려고 했던 시기라고 보면 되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방법을 아는 것 또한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하나님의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다 낙심되어 있는 모세에게 어, 시내산에서, 특히 시내산에 있는, 이 시내 하나님 산이잖아요. 그죠? 그 산에 있는, 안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모세에게 가시떨기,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에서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시떨기가 타지 않았던 거죠.
아, 그런데 이제 이 모세가 그 광경을 보니까 안 타니까 신기하잖아요. 우리로 말하면 불쏘시개 같은 거예요. 쉽게 확 타버리고 없어져야 되는데 안 타는 겁니다. 계속 남아있는 거죠. 타오르는 거죠, 계속. 그게 다 타버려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어 무슨 일인가 싶어서 가까이 와서 보려고 했을 때 이제 주의 소리가 임하는 겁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한 언약의 하나님이다. 모세가 이제 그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서 알잖아요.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죽음이라는 걸 알거든요. 감히 두려워 바라보지도 못했습니다. 이때 이제 주께서 말씀하시죠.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에 신을 벗어라. 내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네 발에 신을 벗으라고 했습니다. 너의 죄악을 벗어버리라. 하나님 앞에 거룩히 서라. 네 힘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라. 거룩한 땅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은요, 죄가 없는 곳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왜 너를 부르는지 아느냐? 내 백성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는 것을 내가 확실히 봤고 그 탄식함을 들었다. 이제 그들을 구원하려고 너를 보낸다. 가서 애굽으로 가서 그들을 건져내라 얘기하십니다. 물론 이때 희생제사가 들어가겠죠. 자, 삼십오, 삼십육 절입니다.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참 중요한 말 하죠. 이스라엘 백성이요. 그것도 이제 다른 이스라엘 백성을 해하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냐고 우리가 어제 봤습니다. 그렇게 말했던 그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 이제 뭡니까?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 보이던 그 천사의 손으로 너는 이스라엘의 관리다. 너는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다라고 하면서 보내신 겁니다. 참 희한하죠. 자기가 하려고 했때는 하나님께 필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사명을 받는 것, 하나님의 계획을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때를 봐야 되고 하나님의 방법을 봐야 됩니다. 이때 이제 뭐냐, 이 모세를 통하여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했는데요. 애굽과 홍해, 그리고 뭡니까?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했습니다. 출애굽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마지막 유월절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게 되죠. 그런데 그거를 홍해 앞으로 가게 해서 홍해를 또 건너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광야길을 가는 중에 하나님은 기사와 표적을 행하셨고 그래서 정말 거기 주님의 품처럼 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이 모, 곧 이 모세라. 모세가 이런 얘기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올 메시아가 나와 같은 선지자가 될 것이다. 이게 모세와 메시아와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모세를 기다렸거든요. 이런 모세로 오신 분이 누굽니까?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이걸 지금 쭉 풀어가는 겁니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전해주던, 전해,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자, 시내산에서 말했고 누구예요? 천사들과, 하나님을 대표한 천사와 말을 했고요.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 그 광야 사십 년을 광야교회라 표현했습니다. 그 교회에서 함께 같이 있었고 또 그들에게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그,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던 사람이 바로 이 모세다. 이 모세가 성막을 지었고 그것이 다윗의 성전이 되어졌고 솔로몬을 통해서요. 그 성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얘기를 지금 이 스데반이 하려고 하고 그 메시아를 핍박했던 조상들처럼 너희들은 메시아를 죽여버렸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이렇게 은혜 받았고 축복된 사람이었는데 왜 놓쳐버렸습니까? 하나님의 의를 쫓아가지 않고 자기 의를 따라가는 교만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탐욕에 빠져버렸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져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여리고를 통하여 자꾸 말씀하십니다. 교만을 버려라. 교만을 버려라. 그리고 뭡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정말 탐욕을 버려라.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라. 그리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라. 여러분, 이런 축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요, 자꾸 확립해야 됩니다. 뭡니까? 각인을 바꾸고 뿌리를 바꾸고 체질을 바꿔서 올바른 하나님의 원하시는 사람으로 우리가 뭐요? 확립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중하는 겁니다. 사단은요, 분주하게 만들고 바쁘게 만들고 이것저것 여러분의 약점을 압니다. 여러분을 건드리거든요. 그래, 웃으세요. 아, 또 나를 건드리는구나. 내가 지금 바로 가고 있구나. 나는 이제 하나님 은혜로 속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말씀과 기도와 전도 운동이 성취되는 흐름을 보고 개인과 교회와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주역이 되겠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쓰실 것이다. 지금부터 그런 축복을 누리는 그런 참 응답 속에 있는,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전도자로 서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봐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세를 사용하시고 모세를 또한 세우시고 또 모세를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모세처럼 뛰어나지는 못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세워나가시고 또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말게 하시고 세상 속에 속지 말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로 저희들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말씀 따라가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듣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아는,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각인과 뿌리와 체질을 바꿔서 말씀, 기도, 전도 속에서 진정으로 개인과 현장과 교회를 살리는 축복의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사하시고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